안녕하세요. 훈민영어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인기 있는 사람 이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그러는데요. 여자 이름도 있고 남자 이름도 있어서요. 양이 참 많아서 오늘은 여자 이름만 먼저 살펴보려고 그래요. 이름이 뭔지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로 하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구체적인 이름이 갖는 뜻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그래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어색한 이름이 참 많았어요. 가령 주전자, 강도성, 반갑수, 그다음 김말자, 김갑철, 소낙비 뭐 이런 이름들이 있었어요. 그런 이름을 갖는 아이들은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요, 개명한 사람이 참 많더라고요. 아무리 영어 이름이라 하더라도 아무렇게나 선택해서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좋은 이름을 써서요, 좋게 불러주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아요. 또한요, 외국 친구들을 사귈 때요, 그 사람의 이름이 갖는 진짜 뜻을 안다면요, 친구 사귀는데 상당히 유리할 것 같아요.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외국인이 내 이름의 진짜 뜻을 안다면요, 깜짝 놀랄 일 아니에요. 그러면 친근감이 더 있고요, 그 사람의 신뢰감이 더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사람 이름을 몇 가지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아놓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요, 이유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고요, 무조건 외우는 식이잖아요. 그것은 4차 혁명 시대에는요, 아무 쓰잘데가 없어요. 컴퓨터가 더 잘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이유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유를 강조하고요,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해가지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자 이름 첫 번째는요, 어멜리아예요. 에밀리아, 에밀리아라고 하는데요. 뜻은 뭐냐면요, 일 맡아 낼 아이란 뜻이에요. 여기서요, 아메리카라는 미국이라는 이름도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일 맡아 일으켜에서 나온 거예요. 즉 일의 정복자라는 이름인데요, 아메리고 베스푸치를 말하는 거예요. 미국 대륙 탐험가죠. 미국을 발견하는데 공헌을 했대서 미국 대륙의 이름이 이 사람 이름을 딴 거예요. 그래서 에밀리아라고 하면요, 바로 에밀리아, 에밀리아라고 하는 여자 이름이 바로 일 맡아낼 아이란 뜻이에요. 예. 믿을만한, 믿음직한 사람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사람은요, 샬로트라고 하는데요. 발음은 샤럿이에요. 샤럿은 무슨 뜻이냐면요, 찰스의 변형이에요. 그럼 찰스는 뜻이 뭐냐면요, 갈아낼 헤스인데요. 갈고 닦은 노련한 사람이나 아니면 굴러놀아서 이런 뜻이에요. 그럼 굴러논다 말은 자유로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찰스의 진짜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관한 영어 단어는요, churl이란 말이 있어요. 그럼 churl이라는 말도 마찬가지로 갈아 또는 굴러란 뜻이에요. 갈아 굴러니까요, 다른 사람 또는 굴러먹은 사람 두 가지 뜻이 있어가지고요. 굴러먹은 사람이 돼서 야비한 사람, 구두쇠, 촌뜨기 이런 뜻이 있어요.
세 번째로 인기 있는 사람은요, 올리비아예요. 정확한 발음은 올리비어라고 하네요. 이건 어디서 나왔냐면요, 알이 배어 하는 올리브에서 나왔어요. 올리브에 알이 배어 있다 해서요, 알이 배어에서 올리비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나온 영어는요, 올리브라는 말이나 아니면 오일, 오일이 기름이잖아요. 여기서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올리브 하면 올리브란 사람 이름도 되고 올리브 열매도 되고요. 올리비아라고 하면 사람 이름, 여자 이름이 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인기 있는 사람은요, 바이올렛이에요. 그럼 바이올렛은 무슨 뜻이냐면요, 비틀어 올렸다는 보라색이 갖는 제비꽃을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요, 제비꽃을 자세히 보면요, 맨 끝부분이 비틀어 올려져서 말려져 있어요. 마치 바이올린의 끝부분처럼요. 그래서 비올라, 바이올린, 피들 이런 것들이 다 비틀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다 같은 데서 나온 어원이에요. 그래서 바이올릿 이렇게 하면요, 보라색도 되지만 사람 이름인 바이올릿이라는 여자 이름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맨 끝부분이 비틀어 올려져서 생긴 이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인기 있는 이름은요, 아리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사람 이름인데 이것은 어디서 나왔냐면요, 아리아에서 아리아 아리아 하는 가곡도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그 뜻은 뭐냐면 일어내다니까, 공기를 일어낸다니까 길게 뽑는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곡 같은 거 하면 뭐 소리를 길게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어낸다 해서 나온 말이거나, 또는요, 여기는 이리에서 나왔다는 그런 그 설이 있어요. 이리는 암사자를 나타내서 이리 아니면 영창, 다시 말하면 아리아 가곡에서 나왔다 했어요. 여자 이름이 아리아라고 해요. 발음은 아리아라고 발음해요. 여기서 나온 말이 또 마찬가지로 아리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독창곡, 가창을 나타낸 말이죠. 에어에서 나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에어는 공기죠. 그 다음 인기 있는 사람은요, 노라예요. 노라. 많이 들어본 적 있죠? 여자 이름 노라 노라 많이 하잖아요. 그건 어디서 나왔냐면요, 노르에서 나왔는데요. 이것은 엘레너나 호노라나 라이오노라나 이 세 사람의 이름이 애칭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에서 애칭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세 가지인데요. 그럼 엘레너는 뭐냐면요, 헬렌의 변형이에요. 그러니까 해가 널린에서요, 빛나는 뜻이에요. 그럼 헬레너, 엘레너라는 말은 빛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엘레나, 엘레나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럼 호노라는 사람은요, 아너에서 나왔어요. 아너는 알려내다 해서요, 명예, 명성을 나타낸 말이에요. 이 여자 이름은요, 호노라고 불러요. 호노라. 예, 알려내다 뜻은 명예에서 나왔어요. 아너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 다음 리노노라는 것은요, 마찬가지로 엘레노라는 이름에서 변형된 건데요. 빛나는 뜻이에요. 그래서 리오노라는 여자 이름이에요. 예. 그 다음 또 인기 있는 이름은요, 아바예요. 아바. 많이 들어본 적 있죠, 또. 그럼 아바는 또 어디서 나왔냐면요, 아바 하는 것은 알베에서 나온 거예요. 새란 뜻을 나타내는 말이거나 아니면요, 샤바에서 나오거나 아니면 에블린에서 나왔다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알베다니까 얘는 새를 나타내는 말이거나 아니면 샤바는 말은 뭐요? 무슨 뜻인가 하면요, 그이가 빨라, 그러니까 빠르다 뜻이고요, 생명이라는 뜻이에요. 샤바란 말은 생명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그러니까 에블린은 뭐냐면요, 알베 널린에서 새를 나타내거나 아니면 알베 열린에서 개암 열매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 사람 이름은 에블린이라고 불러요. 다 여자들 이름이죠. 샤바도 생명을 나타내는 여자 이름이고, 에블린도 개암 열매 아니면 새를 나타내는 여자 이름이고요. 그래서 아바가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그 다음 아주 또 유명한 이제 여자 이름 중에서요, 오드리라는 있죠. 오드리 헵번 하는 그 오드리예요. 그 오드리는 어디서 났냐면요, 오란 말은 하도에서 난대요. 귀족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드러는 드러낸다는 힘을 나타내고요. 그래서 고귀한 힘이라는 말에서 나온 거예요. 오드리는 고귀한 힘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여기에 관한 영어 단어는요, etheling이라는 말이 있어요. etheling은 잘 타일러 가르치단 뜻이었어요. 왕족이나 귀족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드리라는 말도 이 귀족을 나타내는 말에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유명한 이름이요, 스칼렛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칼렛, 발음은 스칼렛인데요. 이는 썰어냈다 뜻인데요. 잘라낸 고급천인데요. 스칼렛, 스칼렛가 주홍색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예, 주홍색은 고급적인 뜻도 있지만 약간 붉은색이다 보니까요, 음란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요건 조심해서 써야 될 그런 말일 것 같아요. 스칼렛을 좋을 때 쓰면 아주 고급적인 색인데 약간 잘못 쓰면 좀 음란하든지 아니면 약간 야리꾸리한 그런 색깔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또 유명한 이름이요, 인기 있는 이름이 바로 소피아예요. 소피아 많이 들어봤죠? 소피아, 소피아. 이는 어디서 나왔냐면요, 소피아 또는 소피아라고 부르는데요, 살피다에서 나온 거예요. 그럼 살펴서 얻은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살핀다는 말은 지혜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소피아고요. 불가리아의 수도도 소피아죠. 여기서 나온 말이요, 소피스트란 말이 있죠. 소피스트는 살피어 애쓰다니까요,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궤변가를 말하기도 하죠.
여기에 또 이제 이름이 유명한 사람이 바로 소피 마르소라는 그 여자 배우가 있는데요. 소피는 말 그대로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마르소는 마르케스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영어로는 마크예요. 마크. 마크가 뭐냐면 물려 긋다는 표시를 나타내는 말이고 선을 나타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국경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후작이라 부르는데요. 국경을 맡은 후작. 후작은 뒤에 물러섰다니까 국경을 맡는 변방백을 말하는 거예요. 변방을 지키는 사람이죠. 그래서 놓은 말이 이제 소피 마르소니까요. 아, 지혜로운 변방을 지키는 아주 그 귀족 이런 뜻이에요. 이제 그다음 이제 인기 있는 이름이요. 엘레너예요. 엘레너, 엘레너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엘레너는 어디서 나왔냐면요. 헬렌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럼 헬렌은 무슨 뜻이냐면요. 해가 내린다 뜻이에요. 그럼 해가 내리니까 빛이 나는, 아주 밝은 빛이 난단 말이죠. 그 빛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헬렌은 참 많이 듣잖아요. 여자 이름한테 헬렌, 헬렌. 그게 바로 해가 내린다 뜻이니까 햇살이 내린다든가 아니면요. 회 널리는데 회가 뭐냐면 횃불이라는 뜻이에요. 횃불이 널리다 해서요. 둘 다 다 밝게 빛나는 거예요. 해가 내려오든가 아니면 횃불이 널린다. 똑같은 의미죠. 빛이 밝은 뜻이니까요. 그래서 헬렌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 인기 있는 이름은요. 헤이즐이에요. 헤이즐, 헤이즐 하는 건데요. 이거는 후려칠에서 나왔어요. 왜냐면요. 개암나무가 후려치는 채찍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개암나무를 헤이즐이라고 하고요. 개암나무 빛을 헤이즐넛, 헤이즐넛 이렇게 해가지고요. 커피 같은 것도 헤이즐넛 커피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옅은 갈색 커피를 헤이즐넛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헤이즐이라고 부르죠. 그럼 어디서 났냐면 후려친다는 채찍으로 쓰이기 때문에 이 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헤이즐 하게 되면 개암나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이제 인기 있는 이름이요. 오로라예요. 오로라. 그 정확한 발음은 오로로인데요. 이 말은 어디서 나냐면요. 어려나에서 나온 거예요. 빛이 어린다 뜻이죠. 동틀 때 되면 빛이 어리잖아요. 그래서 아침의 여신을 오로라고 이야기해요. 극광, 서광, 여명기. 또 우리가 이 말을 아우로라라고 이야기해요. 어려나나 아우로라나 같은 말이에요. 오로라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예. 그 다음 또 이제 인기 있는 이름이요. 그레이스예요. 그레이스는 뜻이 뭐냐면요. 기려서예요. 기리다. 그러니까 기린다니까요. 은총, 자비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영광이라는 뜻이 또 있죠. 그래서 그레이스. 아, graceful하다 하면 아주 영광스럽다, 우아하다 이런 말이 되어 있죠. 그 다음 인기 있는 이름은요. 릴리예요. 릴리는 백합인데요. 우리말에 나리예요. 나리꽃 할 때. 릴리가 나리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리꽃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깔때기 모양으로 길게 나온 그 꽃, 나리꽃이죠. 예, 백합이나 백합꽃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게 인기 있는 이름이에요. 그 다음 또 아주 중요한 이제 인기 있는 이름이요. 에브게일이에요. 아비가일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말은 어디서 나왔냐면요. 아비가 아버지란 뜻이에요. 아비. 가일은 깔깔거린다니까 웃는다 뜻이에요. 즉 아버지가 웃는다. 아버지의 기쁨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딸을 낳았는데 아버지의 기쁨이란 뜻이에요. 그게 아비가일. 아비가 깔깔거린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예. 아비가일은 이제 보면 나발의 아내고요. 성경에 나오는 나중에 데이비드의 아내가 또 돼요. 시녀 몸종을 나타내는 말도 돼요. 예. 근데 아까 가일이란 말은요, 깔깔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즐거운 좋은이란 뜻이 되고요. 예, 아비가일의 애칭도 돼요. 그 다음 이제 인기 있는 이름이요, 페넬로페예요. 이거는 오디세이의 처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는 그래서 로마 신의 오디세이 그 이야기 있잖아요. 그게 보면 오디세이의 처가 페넬로페예요. 페넬로페가 아주 인기 있는 이름인데요. 그럼 페넬로페 뜻이 뭐냐면요, 베네란 말은 베낸다는 그 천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로페는 널어 펴다 뜻이에요. 즉 천을 널어 편다 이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이 이름이 바로 페넬로페인데요. 정숙한 여자를 나타내요. 왜 그러냐면요, 페넬로페는 이제 남편 오디세이가 트로이 원정 가기 위해서 20년 동안 집을 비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많은 남자들이 깔짝거려요. 그 구혼자에게 이제 자꾸 깔짝거리니까 아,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 구혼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지금 짜고 있는 이 옷감이 있는데 이 옷감이 다 되면 당신한테 결혼할게. 그동안 좀 참아줘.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낮에 이제 천을 막 짜잖아요. 그걸 갖다가 밤 되면 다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시간을 연장 연장시키면서 정절을 지켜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페넬로페는 정숙한 여자를 뜻하는 거예요. 여기에 관한 영어 단어는요, PAN이 pane이에요. 그럼 베인다 뜻이니까요. 베어낸 조각, 구획 나타내고요. 이게 이제 그 성당 같은 데 보면 그 스테인드 글라스라 해서요. 창유리 보면 유리가 조각조각 나 있잖아요. 그렇게 된 조각을 pane이라 부르고요. 그래서 창유리란 뜻도 있고 창유리를 끼우다 해서 놓은 말이에요. 그게 조각이란 뜻이에요. 베인 조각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 인기 있는 이제 이름이요, 에머예요. 에머는 뜻이 뭐냐면요, 여러 모아 이런 뜻이에요. 여러 모아라는 말은 여러 사람이 귀하게 여긴다 뜻이에요. 예, 여러 사람이 귀하게 여기는 사람 이름이 에머예요. 그것의 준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원래대로 하면요, 에르먼트루드라고 했어요. 여러 모인 다루다 해서 모든 이에게 귀하게 다루어지는 이런 뜻이에요. 이게 이제 프랑스식으로 발음하면 에르망트루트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예, 같은 이름이에요. 에머. 예, 모두에게 귀하게 여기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또 인기 있는 사람은요, 루나예요. 루나는 많이 들어보셨다시피 달의 여신이죠. 예, 은빛 나타내는데요. 뜻은 뭐냐면 누르에서 나온 거예요. 누르다는 것은요, 이게 금빛을 나타내잖아요. 그럼 달을 갖다가 원래 달빛은 은빛을 많이 쓰는데, 예, 금빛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루나가 되고요. 루나는 음력을 나타낼 때 쓰는 거죠. Lunar calendar 뭐 음력이 되는 거고요. Lunatic 하게 되면요, 미친이라는 뜻이 돼요. 왜냐하면 달빛을 받으면 사람이 약간 맛이 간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유명한 이제 이름이요. 그 인기 있는 이름이 엘리자베스예요. 정확한 발음은 일리즈버스라고 발음해요. 일리즈버스는 엘리자베스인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엘리란 말은 올려 하는 하늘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사베스는요, 씨부로서 씨베터, 맹세한다 뜻이에요. 예, 신에게 맹세한다 이런 뜻도 되고요. 또는 사베스라 해서요, 세어 붙인다는 칠을 나타내는 말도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신에게 맹세하다, 신의 숭배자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온 단어는요, swear 하게 되면 씨부려. 이건 씨부려는 욕이 아니에요. 예, 원래는 말하다 뜻인데요. 욕설이란 말도 뭐 들어있긴 있어요. 욕설, 저주 또는 선서하고 증언하다 이런 뜻이 또 돼요. 그 다음 세븐이란 말은요, 세 개를 붙였다 이런 말인데 다섯 손가락에 가로로 붙인 숫자라는 뜻이 돼서 7이고요. 7은 신성한 수로 생각돼요. 자, 그 다음 이제 또 인기 있는 이름은요, 마들렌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마들렌은 어디서 났냐면요, 막달라 마리아, 그건 성경에 이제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막달라 마리아가 살던 동네가 막달라는 동네인데요. 그 막달라에서 왔다는 이야기예요. 그 메들린이라는 말은 막달라에서 온 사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메들렌 또는 마들린 이렇게 불러요. 예. 그럼 막달라는 말은요, 어디서 났냐면 메그들르에서 나온 말이에요. 메그들르인데 이거는 무슨 말인가요? 마구 들려 이런 말이에요. 마구 들려서 매우 높다는 뜻이에요. 그 말은 높은 탑이 있거나 큰 고분이 있다는 뜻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 막달라라고 하는 그 마을에는 큰 고분이 있다는 뜻이에요. 팔레스타인에 있는 마을이죠. 그래서 마구 들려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 다음 또 인기 있는 이름이요, 비비안이에요. 많이 들어본 것 같죠? 비비안, 비비안. 예. 뭐, 속옷 선전할 때도 비비안 속옷 이렇게 선전하잖아요. 그건데요. 이 뜻은 뭐냐면 팔팔하다는 뜻이에요. 생기 있다 뜻이죠. 여기 나온 영어 단어는요, 비비드란 말이 있죠. 비바 청춘 할 때 비바나 비비드인데요. 팔팔되다는 뜻이에요. 생기에 찬 활발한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인기 있는 또 이름이요, 뭐냐면요, 엘라예요. 엘라. 엘라는 올라아라는 뜻인데요. 올라아는 다른 데서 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닐아라는 뜻이에요. 다른 사람, 외국인, 이방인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 다음 또 이제 인기 있는 이름이요, 루시예요. 루시는 루카스에서 나온 말인데요. 아까 lux 하는 것은 다 누르타에서 황금빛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관한 영어 단어는요, 럭스예요. 럭스가 바로 누르켜서라는 뜻인데 빛의 또는 조명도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 다음 이제 한두 가지만 더 해볼게요. 그 다음 이제 아주 인기 있는 이름이요, 이슬라예요. 이슬라는 아이슬라라고 발음하는데요. 이 말은 이제 섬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뜻이 왜 그래 이제 섬을 아이슬이라 하냐면요, 이우 선다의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 이다란 말은요, 들고 있다는 뜻이에요. 즉 바다 속에서 땅을 이고 서 있는 그런 모양이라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아이슬라란 말은 섬에서 온 아이란 뜻이에요. 이슬라란 아이는. 그래서 isle이란 말이 이웃설이고 바다 속에 서 있는 섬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에들라인이라는 이제 이름이 있어요. 그럼 에들라인은 아까 말했듯이 에들링이란 말이 아까 왕족이나 귀족을 나타낸 말이고요. 그럼 하드란 말은요, 라인이란 말은 하드에서 나온대요. 에구다에서 나와서 상태를 나타낸 말이에요. 그래서 귀중한 상태, 아주 고귀한 상태를 나타낸 말이 에들라인이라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귀족이란 뜻이죠, 이거는. 예. 더 많은데요. 다 하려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훈민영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